색맹과 색약의 차이 알아보고 색약 테스트 해보자. 색맹이란 색을 전혀 구분하지 못하는 상태로 적색, 녹색, 청색 중 하나 이상의 원추세포가 없는 경우입니다. 색약은 색을 구별하는 능력이 정상인에 비해 떨어지는 상태로 주로 적색과 녹색을 구분하기 어려워합니다. 색맹은 파일럿이나 철도기관사 등 특정 직업에서 제한이 더 많지만 색약은 상대적으로 제한이 덜합니다. 색맹은 근본적인 치료가 어려우나 색약은 착색 콘택트렌즈나 안경으로 부분적인 보정이 가능합니다. 색약을 알아볼 수 있는 검사로 아이시하라 검사가 있습니다. 지금부터 총 다섯 개의 그림을 잘 보고 어떤 수가 적혀 있는지 대답해보세요. 숫자를 잘 읽을 수 없다면 안과 진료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정답은 댓글로 공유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